아, 그럼 다이어트 할 때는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문제 있어요.
지방이 너무 많은데?
다이어트 할 땐 다 먹으면 안 되죠.
예?
다 먹으면 안 되죠.
아,
아, 더 비싸게 파는군요. 꽃자를 붙이면.
그쵸. 그렇게 파는 것도 있죠.
그럼 저는 오늘 이거 사는 게 이득인가요?
그럼요. 개이득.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북충주 농협 한우마을에 온 배우 이치현이라고 합니다. 한우 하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문을 듣고 찾아왔는데 전문가분을 모셔놓고 어떤 고기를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모르는 고기 그냥 먹는 것보단 알고 먹는 게 더 맛있잖아요. 그래서 전문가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사실 소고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요.
네.
저도 잘 몰라요. 전문가분을 데리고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다 해서 왔는데, 소고기 하면 너무 비싸잖아요. 제일 맛있고 제일 괜찮은 거, 가성비 괜찮은 거, 비싼 거 먹고 싶을 때는 어떤 거 먹는 게 진짜 맛있게 먹는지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우선,
사장님, 숨을 좀 쉬셔도 괜찮습니다.
네.
아까 전에 또 시작할 때 보니까 사장님이 계속 이러시더라고요. 집게 사장님인 줄 아셨잖아요.
네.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름은 다들 들어봤는데 이 가격밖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비싸네, 요거 싸네, 그래갖고 한 뭐 좀 싼 걸로 먹어볼까 이 생각 드는데, 또 전문가분은 또 잘 아시니까 어떤 거 먹는 게 좀 괜찮은 거다 이런 거 추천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일 많이 나가는 부위는 이제 등심. 등심이 가장 제일 많이 나가거든요. 등심도 이제 윗등심이 있고 꽃등심이 있고요. 이게 지금 꽃등심 부위인데, 예, 여기 이제 새우살 있고 알등심 있고.
네.
예. 요거 이제 꽃등심 고르실 때는 새우살 큰 거를 고르시는 게 이득이세요.
여기 새우 모양으로 생긴
네, 새우 모형 돼 있어가지고 새우살이고요. 그리고 이제 알등심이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윗등심 고르실 때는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새우살 모양으로 변하는 과정이거든요.
여기 부분인가요?
네, 여기 부위가 새우살 부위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이제 알등심이고요.
그 등심은 등에 있는 살인가요?
네, 등에 있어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등심이고요. 이쪽 이렇게, 네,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 요렇게.
그리고 이제 안심. 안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스테이크로 많이들 이용하시고요.
안심은 그럼 어느 쪽?
안심은 기립근 쪽.
아, 요쪽이요?
<laughs> 네, 네.
아, 네. 요 부위는 추천한다. 요 부위는 진짜 사람들 잘 모르는데 괜찮다 하는 부위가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분이 이제 제비추리.
아, 제비추리.
네. 제비추리가 담백하고 약간 식감도 있으면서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한 마리 잡으면은 한 600g, 한 근 정도?
보니까 가격이 되게 다른 거에 비해서 또 저렴하네요, 생각보다.
네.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괜찮고, 네.
제가 듣기로 부채살은 부채 모양이고 또 <clears throat> 모양 그게 있지 않나요?
네. 이거 이제 새우 닮았다고 새우살이고요.
이건 어떻게 되죠?
이건 치마살인데 치마 닮았다고 해서 펼치면 치마 모양이라 그래서 이제 치마살이에요.
이건 어디에 있는 부위예요?
소재 아랫배 쪽에서 있는 부위예요. 아랫배 쪽. 여자들 치마 입으면은 요만큼 있잖아요. 그 부위. 아랫배 쪽.
치마살이 좀 생각보다 적으시네요.
네. 제가
<laughs>
소비자들도 가격대에 신경 많이 쓰세요.
그렇죠.
네.
저희 거의 사는 사람들은 그냥 가격 보고 고르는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
네. <clears throat> 가격을 안 보시고 고르신다고 하시면 안창살 권해드리고요. 안창살은 소 한 마리 잡으면은 2kg? 2kg 나와요. 근데 손질하고 나면은 한 1kg밖에 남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식감도 괜찮고요.
제일 맛있는 부분, 제일 비싸고.
네. 그쵸. 그리고 특수 부위 중에서 가장 무난하게 제가 소비자들한테 권해드릴 수 있는 건 이제 치마살. 네, 치마살 권해드리고 있어요.
팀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사실 그래도 저는 등심, 안심 이런 거랑 뭐 구분하는 거는 마블링 많은 거 요거밖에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와서 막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그러면 더 정보도 많이 얻고 그러실 거 아니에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어디 사는 누구? 아, 여기 오면 또 그 예쁜 걸 해야 돼가지고
아, 네. 아, 이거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꼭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위생상 꼭 해야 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괜찮아요?
네. <laughs>
<laughs> 괜찮아요? 아, 네네.
어디 사는 누구신지 한번.
아, 저는 그냥 여기 캠핑하러 왔는데 고기를 사야 되는데 깜빡하고 여기까지 와버려가지고 고기 사러 왔는데 왜 제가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캠핑. 아,
저 두 번째 왔거든요.
여기에요?
예, 뭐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때 먹었을 때 되게 뭐가 맛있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걸 물어보고 있었는데 들어오라 그러셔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되게 이렇게 뭐랄까요, 입에 살살 녹았습니다.
저희 뭐 살살 녹았어요?
네. 그래서 딱 한 조각 먹었는데 제가 맛있다고 하자마자 저희 큰아들이 다 먹었어요.
아, 그럼 어떤 부위인지 모르죠.
네, 그래서 그게 이렇게 이 식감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네모난 애들이었거든요. 이 네모난 애들. 예, 네모난 애들인데
네모난 것도 종류가 너무
네모난 거면 저희
왜 너무
많아가지고.
모듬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업진살.
아, 진짜.
아, 업진살이 뭐죠?
음,
소 삼겹살이라고 해가지고 우삼겹이라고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주로 이렇게 돌돌이 삼겹살 아닌가요?
돌돌이 삼겹살.
왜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져 있는 그거 우삼겹 이거 아니에요? 구운 거. 차돌 아닌가요?
아, 차돌하고 업진하고는 좀 틀린 부위예요. 부위 자체가 틀려요.
아, 그래요? 오, 뭐가 달라요?
요건 이제 배 쪽에서 나오는 부위고요. 차돌박이는 이제 목덜미 쪽에서 나오는 부위예요.
이게 힘줄 이런 건 아닌가요?
힘줄은 아니고 지방이에요. 네, 지방이 약간 뭉쳐 있어요. 다른 건 이제 골고루 다 분포가 되어 있는데 업진살은 이제 뭉쳐 있어요.
아, 그럼 다이어트 할 때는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지방이 너무 안 돼?
다이어트 할 땐 다 먹으면 안 되죠. <laughs> 다 먹으면 안 되죠.
예? 아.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얘 지금 보시면 얘는 200, 저희 아들 새 키우고 있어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추천드려요. 네.
근데 얘는 256g에 37,100원인데 얘가 40g 더 많거든요?
네.
근데 가격 차이가 6,000원이 나요. 이거 뭐 등심인데 뭐가 달라요?
이건 이제 윗등심이라 그러고요. 이거 이제 꽃등심이라 그러는데 똑같은 이제 2 플러스고요.
뭐가 달라요?
중량이 조금 틀리기 때문에 단가는 똑같고요. 가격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무게 차이 때문에.
꽃등심이 더 맛있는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새우살 위주로 된 거를 많이 사가시는데 저는 여기 윗등심 쪽으로 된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 뭐 등심이 달라요?
이유,
뭐가?
네. 소를 한 마리 잡으면은 등심이 길이가 한 요만큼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윗등심, 꽃등심, 아랫등심 이렇게 나와요. 네.
꽃등심이 꽃이 잘 피어서 꽃등심이 아니에요?
이제 가운데 부분을 이제 꽃등심이라 그러는 겁니다.
전 이쁘게 생겨서 그런 줄 알았어요.
저도 이쁘게 생겨서 꽃등심인 줄 알았어요.
네. 마블도 잘 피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오해해서 꽃등심을 하시는데 등심 가운데 부분, 네, 그걸 꽃등심이라고 해요.
아니에요? 근데 왜 여기는 꽃등심이라고 안 써 있어요? 다른 데 꽃등심이라고 써 있는데.
저희는 그냥 차별 안 하고 한꺼번에 그냥 똑같이. 네, 다른 데는 꽃등심이라 해가지고 가격 차이를 좀 두는 곳이 있어요.
음,
근데 저는 그렇지 않고 등심 하나로만 해서.
아, 더 비싸게 파는군요. 꽃자를 붙이면.
그쵸, 그렇게 파는 곳도 있죠.
그럼 저는 오늘 이거 사는 게 이득인가요?
어,
그럼요, 게이드.
그러면 저희 애들은 조금만 질기면 다 뱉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연한 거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일단은 등심 하고 또 어떤 거 추천을 좀 할까요? 저 6살짜리 꼬마애가 하나 있어요.
거새우 같은 경우에는 한 30개월이면은 출하를 하거든요. 도축을 해요. 네.
음,
암소 같은 경우에는 한 32개월 정도? 네.
음,
근데 뭐 방금 그 나이 늙은 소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 암소 같은 경우에는 새끼를 계속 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출하를 늦게 하면은 고기 자체가 질겨지죠.
음.
마블링은 나와도.
소도 애기를 많이 낳으면은 몸이 질겨지나요?
그렇죠.
갑자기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이거 맨날 살 때마다 헷갈려요. 그래가지고 물어보고 사도 다음에 또 고르려면은 어렵고.
그럼 고를 때는 이렇게 마블링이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등급이 좀 높은 게 맛있는 건가요? 맛있는 와서 딱 고기를 사야겠다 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니까 뭘 보고 사면 좋다 이런 걸 알려주시면 딱 그거 보고 사면
뭐 보고 사면 돼요?
우선 고기의 색, 육색을 보셔야 되고요.
되니까. 아, 색깔.
네.
그러면은 이 빨간 게 더 좋은 거죠?
네네.
얘보다?
아니죠. 이 부위마다 소의 색깔이 차이가 있으니까요.
네?
네. 부위마다 비교를 하셔야죠. 같은 부위끼리.
그러면은
아, 같은 부위를 봤을
네.
지금
때는,
같은 부위끼리.
얘하고 얘하고가 살치살인데 더 빨간 애가 얘니까 얘가 더 좋은 거네요?
요거 이제 투뿔짜리고요. 근데 지방이 많이 낀 게 이제 마블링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요게 이제 투뿔짜리. 요거 1등급짜리.
아, 그럼 등급이 높은 게 맛있는 건가요? 그 아까 전에 그러면 색깔을 봐야 된다는 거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 건지.
네. 똑같은 이제 1등급이어도 이제 마블이 골고루 꼈는지 아니면 이렇게 드문드문 꼈는지 그걸 보시면 되세요.
아, 같은 등급일 경우에.
와, 어렵다.
네.
어려워요.
그냥
그러면 제가 골라볼게요. 제가 골라볼게요. 더 좋은 거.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얘가?
네, 맞습니다.
그쵸? 하얀색이 많은 거보다 그러니까 고루고루 얇게라도 펴져 있는 거.
네네.
그렇구나. 얘가 그러네요. 얘가 저 이거 사야 되겠다. 제가 안 고른 게 또 뭐 있죠? 갈비, 등심, 부채, 안심, 치마, 업진.
이거 아까 맛있다고 하셨는데
이거 타요 안 타요? 숯불에.
그거는 잘 구우시면 <laughs> 못 구우시면 타는 거 아닐까요?
네, 잘
저 육즙 탕.
살치살 추천드릴게요.
살치살?
네.
업진살보다요?
네.
얘도 잘 타게 생겼다.
이거 되게 참치회 같이 생겼네요.
오, 맞아요.
이게 참치회도 딱 이렇게 생겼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참치 닮았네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 느끼실 거예요. 네. 고기도 약간 두껍게 썰어놔서 불판에 했을 때 타지도 않을 거고요.
네. 오, 그러네요. 그럼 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2kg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 20만 원 나오겠다. 20만 원 더 나오겠네. 얼마나 나오지? 7. 헉, 한 25만 원 나오겠네.
밖에서 2kg 먹으려면 한 어느 정도 나올까요?
일반 식당에서
이렇게 특수 부위로.
특수 부위로만 하면 2kg요. 한 4, 50만 원 나오지 않을까요?
거의 반값이네요.
헉, 그럼 이득인데?
거의 반값이네요.
이득인데?
좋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런 거 이제 들고 가실 때 남편한테 돈 벌어왔다고.
네.
밖에서 50만 원짜리인데 25에 갖고 왔다 그러면
그럼 저희 남편은 안 샀으면 더 벌었다고 해요.
그럴 때 이제 구워서 한 입 먹여주시면 돈 벌었다는 생각 드지 않나요?
아, 그쵸. 되게 먹을 때도 맛있게 먹거든요.
그니까요.
네. 어쨌든 오늘 감사합니다.
어떻게 돈 벌어 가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생각보다 많이 고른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 정도 구매하시면 많이 구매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보통 정도?
보통 200g 정도, 1인당 200g 기준으로 하면 되는데 많이 드시는 분도 계시니까 한 300g 정도? 인당?
인당 300g이면 4인 가족이면 한 1.2kg에서 뭐 조금 더 드신다면 1.5kg 요렇게 생각하면 되는군요.
네네, 그 정도. 지금 사가신 분은 대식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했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북충주 농협 참한우 마을은 질 좋은 고기로 고객님들을 항상 응대하고 있으니까 와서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뭐 짓궂은 질문도 많이 하고 정말 여러 가지 여쭤봤는데 그래도 되게 친절하게 그리고 정말 자기 경험에 빗대서 소비자들이 어떤 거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까 이렇게 설명을 정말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늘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하셔도 됩니다, 이제.
네, 진짜
네, 퇴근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
저희 조합장님이세요.
아유, 귀하신 분 여기 이쪽으로. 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저는 북충주 농협조합장 김진임입니다. 예.
조합장이시면 이 한우마을 구성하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예. 네네. 예, 저희가 이게 처음 시작한 지가 벌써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축산농가를 위해서, 또 고객님들을 위해서 좋은 맛을 내드리고 또 농가는 제대로 된 소득을 좀 한번 내드리기 위해서 고민해서 전국 농협 최초로다가 저희 북충주 농협이 이게 소고기 참한우 마을을 개장을 하게 되었습니다.